오늘은 이렇게 눈이 많이 내리는 날입니다. 지금 경기도 분당을 가고 있는데요. 30대라고 하는데 이분은 디저트 카페로 대박을 터뜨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분이 또 어떤 부동산 고민이 있을지, 사업 실패도 여러 번 했다고 하는데 그 실패담과 또 지금 성공담, 성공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재테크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요즘에 이제 2030, 20대, 30대 이 시청자분들의 의뢰가 많이 들어오는데 좀 앞으로도 젊은 층들을 이런 사례 의뢰가 많이 들어와서 많은 공부가 서로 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예, 의뢰인께서 이 지금 건물에 사신다고 하는데 저분이신가?
아이고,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아, 이동이신데. 아, 예.
네네네.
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근데 우리가 뭐 우리 제작진이 섭외도 했지만 또 우리 장대장TV 구독자시라면서요.
네네. 네. 아, 맞습니다.
언제부터였어요?
한 2, 3년 전부터 계속 구독을 해서 대표님이랑 같이 혼자서 소통을 하고 듣고 배우고 그렇게 하고 있었죠.
2, 3년 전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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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연락이 와서 되게 반가웠어요.
예. 별로 안 반가운 것 같아요.
아니, 진짜 반가웠어요. 전화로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 그랬어요?
장대장 TV에서 연락이 왔다.
예. 예.
인터뷰를 하고 싶다 해서 지금 좀 깜짝 놀라 좀 반갑고 저한테도 이렇게 연락이 오는구나.
예. 예.
되게 신기했죠.
예.
또 대표님께서 또 편안하게 또 이렇게 설명해 주시고 하니까 나중에 좀 귀에 쏙쏙 들어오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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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많이 좀 사놓으셨어야 되는데.
예, 그래서 그랬어야 되는데
<laughs> 예.
그렇지는 못하고 집은 하나만 해놓고 그러고 나서 좀 사업에 전념을 하기 위해서 지금은 또 아, 그러니까요.
예. 예. 아니, 30대에 집이 있는 게 어디예요?
예.
근데 지금 그 사업이 잘 되신다고 하던데.
네, 지금 사업을 그 부동산 해놓고 뭐 아무 우여곡절 끝에 이 사업을 오픈을 했는데 다행히 너무 잘 돼서 우리 대표님도 이렇게 만날 수 있고 좋은 또 이렇게 자리가 만들어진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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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일단 가면서 이동하면서 얘기를 나누실까요?
네네네네. 대표님 집을 산 게 아니라 그 분양권을, 예, 네, 예, 맞아요.
예. 분양권 송도에 있는. 그건 언제 샀어요?
그게 재작년쯤에 샀을 거예요.
어디 송도 뭐였죠?
오픈하기 전에. 힐스테이크 레이크 3차.
몇 평이요?
그게 99.
좀 큰 거 사셨네?
예, 좀 큰 거 샀습니다.
예.
평수도 조금 큰 걸로 하고 층수도 좀 괜찮은 걸로 해서 나름 혼자 공부해서 잘 샀던 것 같아요.
네.
아, 이거 제가, 예.
그러면 그건 얼마짜리예요?
8억 중반 후반대 되고요.
주변 시세는 좀 알아봤어요? 그 옆에 뭐 2차 같은 경우는 지금 입주한 게 있잖아요.
그것도 한번 알아봐야 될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요즘에 이제 제가 사업만 신경 쓰고 아예 신경을 안 썼거든요.
예. 아니, 살 때 그러면은 주변을 시세를 조사를 하고 그렇게 샀을 거예요.
조사를 하고 들어갔었죠. 그때 당시에는.
예.
이제 지방들도 막 10억이 막 항상 올라갈 때였거든요. 막 지방에 좀 괜찮은 지역들이 막 저희 같은 평수가 10억이 막 올라가고 막 이럴 때였으니까.
예. 오우. 전용 84도 뭐 10억이 웬만한데 다 올라갔을 때니까.
예, 예. 그래서 여기는 좀 저가 평가돼 있다.
그러니까 주변 아파트를 보는 것보다 다른 지역을 봤구나.
그래서 제가 판단한 거죠. 네네.
아, 예, 예,
예, 주변도 보고 뭐 다른 지역도 보면서 아 여기도 이 인천이란 또 인천이란 송도라는 데를 조금 이제 보면서 아 여긴 좀 저가 평가돼 있구나.
예, 예,
다른 지역에 비해 그러니까 싸진 않았지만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들어가긴 했어요.
예. 샀던 시점이 언제예요?
그게 이제 막 한창 막 치솟을 때였으니까 그때가 딱 2년 전이었을 겁니다.
예, 2년 전.
예, 딱 카페 오픈하기 전에 그걸 제가 준비를 하고 했었던 거니까.
예. 카페 오픈하고 나서 망할지도 모르니까 미리 좀 사놓자.
<laughs> 그렇죠.
<laughs>
아니 이미 한번 그 전에 사업을 망했기 때문에 망하고 나니까 마음이 되게 조급해지더라고요.
예. 아, 일단은 그래도 내 나이에 집 한 채는 있어야 될 거 아니냐.
일단은 내가 집이 없으면 예, 엄청 있었죠.
약간 그런 마음도 사실은 있었을 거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이런 언론이나 이런 것들이 돈 가지고 있으면 바보다.
예, 예.
이게 제가 거기에 이제 살짝 조금 컨트롤이 안 됐던 거예요.
금리가 낮으니까 또 실물 자산의 가치가 빠르게 올라가는데 돈 가지고 있으면 바보다.
예, 너 돈 가지고 있으면 바보다. 예,
이게 이제 언론에서 계속 나오고 거기 좀 자극을 받았어요?
예, 맞습니다. 이러다가 집 못 산다 당신.
예, 예,
전세만 전전긍긍하고 돌아다니다가 결국 당신은 집 못 산다.
예.
이게 자꾸 귀에 꽂히더라고요. 이 불안한 얘기들만 많이 귀에 꽂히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이거. 뭐라도 지금 나 지금 사야겠다.
어,
근데 그게 최고점인지는 몰랐던 거죠.
어.
그때 당시가.
꼭지점이든 저점이든 지나고 나서 하는 거지.
예, 몰랐던 거죠.
그걸 어떻게 정확하게 알겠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같이 공부를 꾸준히 해오지 않고 잠깐 관심이 있던 친구들은 이제 그런 것들에 너무 현혹이 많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예. 아,
근데 그게 어떤 타이밍인지는 본인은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문가분들은 순간순간 판단이 빠른데 저같이 어느 순간 그 위기를 느껴서 뭘 해야겠다라고 해서 이제 하는 사람들은 거기 시기가 언제인지를 모르는 것 같아요.
예. 음, 어, 음,
저도 몰랐던 거죠. 그리고 거기 언론에 막 휘둘리다 보니까 갈피도 못 잡고 뭐 이게 뭐 똥인지 된장인지도 구분이 안 되는 그런 마인드 컨트롤이 안 됐던 거죠.
어. 와, 근데 지금 하시는 말씀이 나는 이렇게 막 와닿는 게 자기가 보는 시선, 그러니까 시야가 넓으면 경험이나 시야가 넓으면 더 크게 보는데 그게 그 경험도 좋고 또 시야도 좋고 그러면 마음이 다급하잖아.
네네네네. 맞습니다. 예, 좁아지고
막 실물 자산 많이 올라갔는데 나만 지금 뭐 하고 있는 건가?
다급하죠. 예, 예.
나 바보 된 느낌.
막 언론에서는 막 쏟아지니까 좀 더 마음이 조급해지니까 이게 흐려지더라고요, 제 판단이.
어, 음,
근데 그래도 후회는 하지 않고요.
음, 예,
잘 샀다, 잘 산 것 같다. 뭐 내가 투자를 위해서 뭐 투자 목적을 위해서 산 게 아니라 내가 가서 살기 위해서 산 집이었기 때문에 오르면 좋겠지만 뭐 거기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마인드가 흔들리진 않는다.
예, 네, 예, 예. 송도가 저평가됐다. 어떤 면을 보고 저평가됐다고 생각했어요?
다른 지역들 보고 이제 저평가 됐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다른 지역 예를 들어 뭐 대구나 이런 지방에서 좀 큰 도시들을 보고 거기가 올라오는 금액들을 보면서 네네네네.
아, 음, 음. 대구 수성구 뭐 15억도 올라가고 뭐 30평대가 전용 84가.
그런데 보면서 예.
예.
이 정도로 올라가는데 그러면 송도가 안 올릴 이유가 없다.
음.
나중에 이게 시간이 지나면. 근데 이제 그거는 저의 생각이었던 거죠. 그냥 저만의 생각이었던 거죠. 그래서 송도로 돌아왔고.
아니 제가 볼 때 이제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했던 게 송도의 어떤 점을 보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지방 무조건 지방과 어떤 그래도 수도권에 속한 송도가 있는 인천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거기 송도의 어떤 호재 뭐 이런 거, 예, 뭐 바이오 뭐 셀트리온이라든지 삼성 바이오라든지 이런 게 이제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고 또 유망 산업이고 그 투자를 한다.
하면서도 호재들을 많이 봤죠. 네네네, 이제 들어오는 것들 맞습니다. 네네, 계속해서 인천에서, 네네네, 제가 느낄 때는 인천에서 굉장히 송도를 투자를 많이 하는 것 같았고, 그거에 집중을 많이 하는 것 같았고, 그 사업을 계속 추진하는 것 같았고, 그리고 GTX를 만들어서 강남까지도 금방 갈 수 있게 만들 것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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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 이제 GTX 그 인천대 입구역에 이제 들어서면은 그게 이제 그쪽은 강남으로 가지 않고 여의도도 일자리가 많으니까.
네네. 아유, 여의도 인천 가죠.
예,
그거를 이제 좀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근데 사실 그런 거 있죠. 우리나라에서 차나 집이나 뭐 이런 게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의 부의 척도 또 약간 사람들이 자기를 대할 때 그게 좀 다르잖아요.
네, 아무래도.
그 현실적으로 그런 거를 친구들 사이에서도 좀 많이 이렇게 느끼나요?
네네네, 맞습니다.
뭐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느끼죠. 이게 지금 저희 배달차거든요.
아, 배달 차이가?
요거를 타고 이제 저기 도로를 나갈 때와 2인승이죠.
이거는 그냥 2인승이잖아요. 예,
그리고 저거를 타고 나갔을 때와 다르죠.
예, 예, 예.
뭐 유튜브에서도 항상 실험을 많이 했듯이 이걸 타고 나갈 때는 그 목숨의 위협을 느낄 정도로 막 무시하고, 뭐 사람들이 다 나쁜 건 아니지만 또 그런 이런 에너지들이 많이 들어오죠.
어. <laughs> 되게 무시하는 느낌도 있고. 예. 요 오토바이도 지금 그 이게 이름이 뭐예요?
아, 네네네. 이것도 이제 제가 제일 아끼는 바이크. 여기 할리 데이비슨.
아, 할리 데이비슨이요?
예, 할리 데이비슨.
오토바이 잘 모르는데 할리 데이비슨은 워낙에 유명하니까.
예, 할리 데이비슨은 다들 알고 계시죠. 거기서 이제 요거는 이제 신차 가격이 한 3,600에서 한 3,800 정도.
이거는 얼마 정도예요? 와, 웬만한 차 한 대 값이네. 근데 오토바이는 왜 사셨어요?
예, 비용이. 그동안 이제 조금 사업을 너무 오래 한 10년째 이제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제 답답하게 계속 일만 하다가 좀 뭔가 일탈하고 싶다, 좀 자유로움을 느끼고 싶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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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또 남자들의 로망 아니겠습니까, 대표. 그래서 이제 항상 꿈꾸고 있다가 사업 잘 돼서 해보게 됐습니다.
네, 네. 위험하잖아요.
아, 근데 생각보다 이게 속도가 다른 차에 비해서 많이 낼 수도 없고, 뭐라고 해야 되지?
네. 한 7, 80 정도?
7, 80만 해도 속도감이 완전히 느껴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예. 완전히 느껴지니까. 뭐 동호회 이런 것도 같이 움직여요?
동호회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약간 그런 거 있어요. 이것도 자기 그 어떤 취미 생활을 할 수 있지만 내가 또 뭐 오토바이라도 한 대 더 있으면은 또 사람들이 나를 좀 이렇게 좀 더 위로 보지 않을까 막 그런 것도 솔직히 좀 있었어요.
<laughs> 또 이게 남자의 그 가오라고 할까요?
그런 것도 좀 있었고. 네.
또 뭐 본인만의 또 그게 있죠. 어디 가서 우쭐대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보여지는 시선도 달라지고 또 제가 타면서도 이렇게 봐주시면 기분도 좋고 또 뭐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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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 여기 디저트 카페인데 이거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어요?
네네. 원래 여기 저희가 이거 업종 변경을 한 거예요. 그 전에도 원래 커피숍 자리였고 그거를 이제 저도 운영을 하고 있다가 매출이 코로나 때 완전히 곤두박질을 치고 이제 안 되겠다.
예. 예.
이제 그 전 브랜드는 어떻게 복구가 안 된다.
예.
이제는 끝난 것 같다 해서 이제 이거를 선택을 했는데 이 주변에 1분만 걸어가면은 스타벅스 있고요.
예. 예.
투썸 있고요.
예.
커피빈 있고요.
예.
이디야 있고요.
바로 앞에도 커피숍.
어마어마한 대형 프랜차이즈들이 즐비해 있어요, 여기가. 그래서 비슷한 걸로는 안 된다. 비슷한 그런 브랜드로는 안 된다고 저는 판단을 했었고 좀 획기적이고 좀 색다른 게 뭔가 있을까 하다가 이제 디저트상고를 만났는데 원래 이 브랜드가 이제 그 전에는 막 보라색 간판에 좀 다른 이미지였거든요.
예.
근데 이렇게 리뉴얼 된 지가 얼마 안 됐었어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큰 평수도 없었고 다 작은 평수만 좀 내줬었거든요. 제가 할 때는. 제가 판단할 때는 큰 평수에 깔끔하게 하면 너무 괜찮을 것 같은데 디저트들이 너무 많고 이 안에서 드실 수 있게 해드리면 좀 차별화가 되지 않을까.
본인이 생각할 때. 예. 예.
다른 이런 대형 프랜차이즈들과 차별화가 되지 않을까 해서 이거를 선택했는데 잘 맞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커피숍은 많잖아요.
엄청 많죠.
어느 지역은 많은데 어쨌든 차별화 전략인데 디저트를 파는 커피숍도 있긴 한데 여기만의 뭔가 또 차별화가 있나 보죠.
엄청 많. 여기도 어마어마합니다. 있어요. 이건 컵 자체도 너무 이쁘고 reusable 컵이라고 해서 들어가서 좀 이따 대표님 또 보여드릴 건데 컵 자체가 또 다른 브랜드와는 완전히 차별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되게 신기하시고 되게 만족도가 높으세요.
예, 예.
그래서 좋아요.
이 거리가 사람들이 많이 오는 거리예요?
네. 이 거리는 거의 보시면 차병원이 크게 뒤에 있고요. 뭐
일단은 고용 인구가 많다는 얘기죠. 예.
네, 맞아요. 엄청 많아요.
일자리가 많이 있다는 거고,
예, 일자리가 되게 많아요. 일자리도 많고 회사들도 많으니까 다 보니까 드실 수 있는 공간이 이쪽 라인이다. 식사하시고 커피하시고 들어가시고 그렇게 분위기가 형성돼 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여기 그 12시도 안 돼서 오전에 와서 사람이 없는 거고 또 오늘 눈이 많이 오니까 지금 우리 서 있으면서 너무 추워 지금.
네. 눈이 또 많이 와서요. 네네.
어?
들어가시죠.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네네네.
몇 년도에 들어왔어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들어온 거예요.
몇 년 됐어요?
이거를 한 거는 이제 2년 다 돼가고요.
그 전에 이제 다른 걸 여기서도.
그 전에는 한 3년 정도.
아, 그럼 이 자리에서 5년 됐네.
이 자리에서 5년 정도 있었죠.
야, 그러면 여기는 월세 얼마 정도 주고 있어요?
월세는 저희가 550이에요, 지금.
550, 몇 평이에요?
이게 한 20평, 30평 정도? 네, 30 조금, 네네.
30평에 550이면,
조금 저렴하게, 네, 시세에서는, 네.
여기 상권 중에서는,
워낙 그동안 좀 점유를 하고 있었고, 우리 저기 임대인 분이랑 또 친분이 있기 때문에 좀 싸게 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예. 아, 그 3년 동안은 이제 다른 걸 하셨다 그랬잖아요.
맞아요.
그때 안 될 때.
네, 맞아요.
그럼 월세가 그 전에 벌어놓은 돈으로 나간 거예요?
그렇죠.
아, 네.
그 벌어둔 돈을 하고 그 전에 또 제가 다른 사업을 하고 있었던 걸로 충당을 하고 있었죠.
네. 좀 번 걸로. 그 전에는 뭐 하신 거예요?
네, 충당하고 있었죠. 원래 그 전에는 제가 야채 가게를 했었어요.
네. 야채 가게?
마트를 이제 야채, 뭐 생선, 과일, 정육점도 있었고요.
아, 네.
그거를 한 60평대에서 혼자서 했었었죠.
그건 원래 자본금이 좀 있어서 뭐 사업도 한 거 아니에요?
거기서 그 초반에 제가 회사 다니면서 어렸을 때 벌었던 돈으로, 그러니까 야채 가게는 시작한 초기 자본이 많이 필요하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대출을 받아서 아버지한테 좀 저기 부탁을 해서 보증금만 좀 충당을 하고 나머지는 시작하는 돈은 인테리어 거의 할 일이 없으니까 다 그냥 털어놓기만 하면 되니까 털어놓고 거기다 그냥 야채만 갖다 놓고 팔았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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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20대, 30대 그 자본금이 없는 사람들은 그것도 궁금할 거야. 얼마를 벌어서 처음에 어느 정도 가지고 처음에 사업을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 제가 번 돈이 6천 정도 있었어요.
본인이 번 돈은 얼마? 6천 정도고 또 아버지한테 돈 받으신 거예요.
쭉 회사 다니면서 아버지한테는 또 한 2천 정도 돈 받고 또 대출도 받고 사업자 대출도 받고 해서 예, 그렇게 해서 네네네네, 그 정도 수준으로 준비를 해서
사업자 대출 받고 총 한 뭐 1억 5천 뭐 이 정도 가지고 이 정도 가지면 뭔가 사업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20대, 30대들은 다 다르죠.
근데 이게 사업마다 너무 다 다르니까 천차만별이다 보니까 어떻다 뭐 그 금액이다라고 말씀드리기 좀 뭐하지만 제 경우에서는 그러니까 이 커피숍은 이제 1억 7천 들었고요.
다 다르죠. 예. 예.
이거 한 것만. 그리고 그때 당시에 5년 전이니까 한 1억 9천 정도 권리금.
권리금 얼마예요? 5년 전이니까 오래전이다. 예. 와, 권리금.
그거 그대로 양도 양수를 했으니까
권리금이 1억 9천이면은 이 상권이 어느 정도 괜찮다는 거잖아요.
괜찮죠. 둘 다 라떼.
아, 우리 또 사장님이 또 직접 이렇게 또, 야, 감사합니다.
따뜻한 라떼. 네네. 환영합니다.
잘 마실게요.
반갑습니다. 장대장 <laughs> 구독자 여러분.
<laughs> 권리금이 1억 9천이면 그 전에 또 권리금 주고 어디 들어가서 사업하신 적 있으세요?
네네. 그거는 없었어요.
아, 최초였잖아요.
이게 여기가 처음이었어요. 예.
그럼 최초가 1억 9천, 아, 내가 권리금이라는 걸 내는데 1억 9천이 뭐 장사를 잘해서 뭐 3억이 될 수 있고 5억도 될 수 있겠지만 반대로 장사가 안 되면 날아가는 돈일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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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보증금은 그냥 내가 5천만 원 냈다 그러면 5천만 원 나중에 나갈 때 받으면 되는 건데 거기에 대한 어떤 부담감 없었어요?
어차피 받는 거고. 맞습니다. 여기 자리에 대한 확신이 너무 크게 있었고요. 그 금액대는 무조건 어떤 거를 하더라도 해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이 있었고, 그리고 저는 좀 달랐던 게 다른 분들은 다른 사업을 하기 위해서 권리금을 주고 들어가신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그 사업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어디 가서 이 프랜차이즈를 내려면 그 돈이 똑같이 들어가니까 저는 좀 달랐던 거죠. 그 커피숍을 그대로 인수를 한 거기 때문에, 예, 그때 당시에 어차피 공사하고 뭐하고 하면 뭐 1억 중반대 후반대가 들어간다라고 판단을 해서, 예, 하려면 가맹을 하려면 그 돈이 들어가니 그분과 얘기를 해서 그러면 이걸 전부 다 그냥 그대로 인수하겠다.
그때 당시에 아, 인테리어도 하고 뭐도 하면은 어차피 그 돈 들어가니까. 예. 전체를 사업자 전체를 양수를 하신 거네.
예, 그대로 인수하겠다. 예, 그렇기 때문에 크게 뭐 그 금액대에서는 예, 그렇게 계산이 나온 거죠.
예. 아, 그런 계산이 나왔구나. 근데 조금 전에 여기에 대해서 상권에 대한 확신이 있다고 했는데 여기를 조사를 많이 해보신 거예요?
네네네.
아니면 여기 근처에 사시는 거예요?
이 근처에도 살기도 하고요.
부모님도 이쪽에 오래 살고 계시다 보니까 이 지역이 너무 잘 아는 거죠.
이 지역을 아주 잘하는구나.
이 지역을 잘.
그러니까 잘 모르는 지역 가가지고 막 그걸 조사한다고 되는 건 아닌데.
하긴 그게 쉽지 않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너무나 오래 살아서 자신이 있었군요. 이 상권에 대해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정신만 똑바로 <laughs> 차리고 사업하면 돈 벌 수 있겠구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잘, 예, 잘 내가 이 컨셉만 잘 잡고 좀 잘 만나면 잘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항상 했어요.
이 자리는. 예. 예.
여기서 뭘 해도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처음에 이제 월세 550씩 나가고 이게 이제 처음에는 한 3년은 좀 안 되셨다 그랬잖아요.
네네네네. 아, 안 됐죠. 초반에는 잘 됐어요. 초반에 잘 됐기 때문에 인수를 한 거죠.
초반에는 그때 당시에 한 달에 매출이 얼마 나왔어요?
한 5년 전이니까 그때 당시에 매출이 그래도 한 3, 4천 원 나왔었으니까.
한 달에 3, 4천 그러면 이제 운영비 빼면은 순이익은 얼마 정도 나왔어요?
예, 3, 4천 원 나왔으니까. 그 전에는 이제 여동생이 관리하고 저는 야채 가게를 계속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 투자만 하고 여동생한테 맡겨놨어요?
맞아요. 요거는 이 자리 너무 좋다.
근데 여기 이제 그런 돈이 나왔어.
일단은 빨리 정리를 하자.
그 여동생하고 배분
배분은 여동생이 가져가.
다 가져가요?
예, 가족이니까 다 가져가도록 했어요.
아니 본인이 투자했는데 다 가져가면 어떡해?
그냥 그때도 제가 야채 가게 잘하고 있었고 여동생도 좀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너가 이걸 해라.
야, 진짜 좋은 오빠네.
예, 이 자리가 나오기 쉽지 않다.
그 수익은 여동생이 다 가져갔다.
너가 점유하고 있어라. 다 가져갔어요.
고마워하나요?
뭐 고마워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요즘에는 똑같습니다.
좋은 오빠인데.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왜 또 우리 시청자분들이 그 여자분들이 아, 나도 저런 오빠 있으면 좋겠다 막 이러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아이고, 아유, 부끄럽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쨌든지 간에 여동생이 하다가 본인이 그럼 들어오신 시점은 언제예요?
네네네. 시점이 이제 2021년 3월 달에 들어왔으니까 그때 당시 이제 코로나 한창 바짝 오를 바짝 피크를 칠 때 시작됐죠.
아, 2020년 코로나 시작됐잖아요.
그때 이제 제가 돈가스가 망하고 20년대 돈가스
돈가스 하시고 계셨어요?
식사 저기 그거를 같이 시작, 코로나와 시작과 동시에 돈가스 시작.
여기 말고 다른 곳에서?
안양에서.
아, 야채 가게는 한번 접고 같이 하셨어요?
그것도 안양이고요. 접진 않았고 그것도 지금 아직도 돈가스 같이 한 거죠.
돈가스랑 같이 하셨는데 돈가스가 안 됐다.
네네네. 그렇지. 야채 가게는 꾸준히 하고 있고 옆에다가 이제 돈가스를 차렸는데 그게 조금 초반에 돈가스도 잘 됐다가 코로나 만나면서 시간 제한이 딱 걸리면서
그러면은 어느 정도 선까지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뭐 이제 통장 잔고에 얼마까지 지금 최악으로 좀 치달았을 때가 어느 정도였어요? 그래서 조금 여유는 벌어놓은 게 있어서 여유가 있었어요.
벌어놓은 건 있었어요. 여기 벌어놓은 건 있었고 이제 또 돈가스를 이제 제 돈으로 다 투자를 해서 했는데 이게 제 노동 대비 남지 않더라고요.
예, 예. 돈가스가.
예, 돈가스가 노동 대비 남지 않더라고요.
예.
이게 나중에는 마이너스는 아닌데 그냥 회사 다녀도 벌 수 있는 금액 정도만 나오는 거예요.
아, 내가 그 리스크를 감수하고 이렇게 돈 투자하고 모든 걸 쏟아붓는데 직장 다녔을 때 수준밖에 안 되면 사실상 손해보는 느낌.
제 시간을 모든 거를, 내 시간 모든 걸 쏟아붓는 거예요. 안 되면 이거는 손해보는 거죠. 완전히 손해인 거죠. 그러면서 아, 이거는 안 되겠다. 건강도 잃을 뿐더러 시간도 너무 소비가 많이 되고
건강을 잃는 게 어떤 부분에서 건강을 잃으세요?
이게 큰 솥 앞에서 돈가스를 튀기다 보니까 그 기름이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저녁에 가면은 온몸이 그냥 기름 냄새.
그래요?
그 정도로 그러니까 폐에도 굉장히 안 좋고 피부도 당연히 안 좋고 그냥 점점 이게 <laughs> 몸이 안 좋아지더라고요.
안 좋아하는 걸 느껴요.
느껴져요.
젊은데도 그래 느껴져요.
그리고 스트레스 받으니까 폭식, 또 먹을 수 있는 시간대가 불규칙하고 사업이랑 맞습니다.
제일 큰 거는 그렇지. 사업이라는 게 엄청 24시간 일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우 많이 힘들더라고요. 돈가스가 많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돈가스를 얼마 만에 접었어요?
그러면서 그거 1년 조금 안 돼서 바로 접어버렸어요. 그 접는 것도 저는 용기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이고, 쉽지 않아요.
이거를 빨리 판단하는 것도 용기라고 생각했고, 이건 아니다. 야, 이건 아니다. 빨리 손을 떼고 빨리 다른 쪽으로 바꾸자.
아니, 저는 그런 분도 봤는데 그분이 그 장사를 하는데, 그러니까 권리금 주고 들어갔는데 코로나 터지고 나서 그 지역이 좀 장사가 안 됐어요. 그리고 뭐 그럭저럭 하는데 정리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이 권리금을 받아줄 사람이 없어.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났는데 그런 분들한테 혹시 본인 경험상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 것 같은데.
와, 참 어려워요, 그게.
조금 전에 접는 것도 용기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접는 것도 용기죠.
예.
근데 이제 그분들에게 그거를 다 감수하고 다 손해보고 나오라고 하기도 조금 어려워요.
예. 아, 그건 쉽지 않은 결정이에요.
그건 쉽지 않죠.
근데 본인은 왜 그렇게 쉽지 않은 결정하셨어요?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빨리 판단하고 빨리 움직여야 되는데 이미 또 하는 사업이 있었고 저는.
예. 또 시간이 돈이라는 생각도.
네, 시간이 돈이라는 생각도 했고 이미 또 하는 사업이 또 있었고 빨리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야겠다. 계속 여기 묶여 있으면 다음에 저의 모습이 보이는 거죠.
음, 음, 음,
3년 뒤, 4년 뒤, 5년 뒤의 모습이 제가 여기서 이러고 있는 게 보이는 거죠. 빨리 털어내고 나오자. 그래서 권리금도 조금 손해 보더라도 권리금 손해 보고 나왔어요.
음, 음. 어떤 돈을 벌 때도 성향이 중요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그리고 나서 이제 통장 잔고가 그래도 조금 여유가 있었다. 아예 바닥까지는 안 가고.
그때 당시에 돈가스 사고 나서는 거의 바닥 쳤다 봐야죠.
예.
이거 이제 대출 받아서 산 겁니다. 이거 완전 사업자 대출.
아, 이거 대출은 얼마나 받았어요?
이건 거의 한 2억 가까이 받았습니다.
그러면 한 달에 이자가 얼마나 가나요?
지금 한 50만 원씩 나가는데요. 12월 달에 3.2%였고 그때 당시에 3.2%였고 시작할 때쯤에는 예, 지금은 한 5% 이상 좀 올라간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사업자 그 뭐, 아, 찌면은 지금은 올라갔죠.
예, 올라간 걸로 알고 있어요.
올라갔죠.
예, 맞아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자기가 큰 돈 아니더라도 자기가 이 올라가는 걸 체감을 해야 아, 이게 금리에 대한 것도 좀 이제 공부가 되고 또 신경된다는 쓴다는 거지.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사업도 그렇고 부동산도 그렇고 대출 받으면 큰일 나는 줄 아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뭔가 벌리질 못하는 스타일인데 그런 분들한테 좀 어떤 얘기를 해주고 싶으세요?
맞아요. 그쵸, 그쵸, 그쵸. 일단은 레버리지를 많이 이용하는 게 뭐 좋다 나쁘다 제가 판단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본인 상황에 맞춰서 본인이 확신이 있다면 이거를 아, 나도 해볼까가 아니라 모든 상황과 사업과 판단은 본인이 확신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아, 본인이 확신했어.
제가 돈가스를 한 것도 사실 제 확신보다는 또 다른 분의 뭐 이야기를 좀 들으면서 거기에 조금 현혹이 돼서 한 것이 잘못됐고, 그 전에 제가 했던 사업, 이 사업도 그렇고 무조건 제 확신이 있었어요. 이건 무조건 내가 해야 되고 이거 아니면 난 안 한다. 이 마음이 들어야지 움직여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레버리지도 본인이 생각했을 때 남들이 레버리지를 계속 이용해라 이용해라 라는 말을 듣지 마시고 본인이 판단해서 나는 이걸 이용해서라도 난 이걸 살릴 수 있다, 내가 할 수 있다 라는 마음이 들면 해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럼 레버리지를 빨리 이용해서 이런 걸 하세요 라는 말은 정말 무책임한 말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제 스스로 제가 말하는 걸 들어서도 아니고 본인이 생각했을 때 확신이 정말 든다, 내 스스로도 이게 확신이 든다 했을 때는 움직이셔도 된다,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아, 송도의 분양권을 샀을 때가 2021년, 그 얼마 안 됐잖아요.
2021년 초에 얼마 안 됐죠. 초에 완전 초에.
처음에 지금은 이제 만 2년, 2년 이제 된 건데, 이제 이게 이제 처음 투자죠, 부동산?
네네네네, 만 2년 다 됐죠. 완전 처음 투자한 거죠.
완전 처음 투자인데 조금 이제 큰 걸 하신 거고, 어떻게 보면 처음 치고는.
완전 처음 큰 걸 한 거죠.
앞으로 이 돈을 더 벌리시면 사업 쪽으로 투자를 많이 하고 싶으세요?
네네.
뭐 부동산을 많이 하고 싶으세요? 뭐 아니면 그 외에 다른 투자를 하고 싶으세요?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람이요. 그러니까 처음 시작했을 때 투자로 돈을 벌면 투자 쪽으로 계속 가는 것 같고, 처음 시작했는데 사업이 잘 되면 사업 쪽으로 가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네. 네. 아, 돈이 잘 벌리는 쪽으로.
예, 벌고 쪽으로.
이건 어떻게 보면 본능적인 거죠.
예, 본능적이면서 또 자기가 경험한 것들을 또 살리면서 또 자기 탤런트를 살리면서 가는 것 같은데, 저는 사업으로 시작해서 돈을 벌었고 또 웃기게 부동산을 했는데 부동산이 안 됐고 또 사업을 했는데 또 사업이 잘 되니까 이제는 사업 쪽으로 생각이 점점 바뀌어가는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 부동산이 안 됐다기보다는 시기가 좀 안 좋은 시기인 거지, 이게 지금 현재 뭐 손해보고 판 건 아니잖아요.
그쵸, 안 좋은 시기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딱 제 시기에서는 아직까지는 부동산 투자도 계속 해야겠지만 그거는 이제 나중 일이다.
네. 사업적으로. 네.
조금 기다려야 된다. 타이밍을 좀 기다리면서 그 안에는 그 시간 동안은 뭐 할 것이냐. 사업을 해야 된다. 나의 시드머니를 계속 축적하고 나중에 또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우리 장대장 대표님과 다시 얘기를 해서 <laughs> 또 이제 올라가야죠.
주문번호 216번입니다.
아니, 우리가 보면 이 경기라는 건 좀 반복을 해요. 어떻게 계속 오를 수만 없죠. 우리가 경제 성장이 2%대, 4%대, 8%대, 10%대 계속해서 성장을 한다면은 계속해서 이 자산의 가치가 올라갈 수는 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조정을 받는 것은 과열되면 좀 조정을 받고, 과열되면 조정을 받고.
그치. 맞습니다.
물론 이제 저성장 기조로 계속 간다 그러면은 계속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나라가 또 상당한 경제대국이고 앞으로의 비전을 보면 물론 이제 인구 감소되고 여러 가지 봐야겠지만, 근데 중요한 것은 어찌됐든 근로소득, 내가 월급을 받는 사람이나 사업소득, 사업을 해서 돈을 번 사람들 결국에는 뭐 큰 돈은 부동산 투자해서 그게 받쳐주는 거고.
네네네. 맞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근데 사업이라는 건 또 잘하는 분야니까 또 잘 될 수 있지만 내가 잘했다고 해서 계속 성공하라는 법도 없거든요. 부동산도 마찬가지예요.
맞습니다.
부동산도 몇 번 투자해서 성공했던 사람이 크게 또 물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쨌든 간에 사업과 이 부동산 공부는 같이 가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배분을 사업 100%보다는 우리가 뭐든지 한 바구니에 다 담지 말라고, 투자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고 뭐 하는 게 어떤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거. 어떻게 보면 이거는 이제 정석적인 이론인데 그거를 사업과 부동산 투자와 적절한 배분은 본인이 알아서 이렇게 좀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에요. 그리고 타이밍도 중요한 거예요.
맞습니다.
타이밍도. 사람 인연도 타이밍이 중요하지만 투자도 타이밍이에요.
맞습니다.
똑같은 집을 누구는 10억에 사고 누구는 5억에 사고 누구는 15억에 사고, 똑같은 주식을 누구는 뭐 한 주당 뭐 5만 원에 사고 4만 원에 사고 10만 원에 사고 이게 다른 것처럼 그 타이밍이잖아요.
그래서 그쵸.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예. 그 타이밍을 잘 봐야 됩니다.
그 타이밍을 잘 봐야 됩니다. 진짜로.
그런 건 있어요. 본인이 나 얼마까지 벌고 싶다.
아, 근데 그렇게 목표는 세우지 않았고요. 난 얼마까지 벌 거야 라는 거는 없고요. 다음 스텝에서 내가 또 얼마나 더 열심히 뭘 해봐야겠다라는 마음이 저는 있어요. 이런 계속 머리로 계산하면 이게 제가 안 되더라고요, 자꾸. 그러니까 이것도 예를 들어 아까 이자도 계산하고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제가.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으면 손님한테 더 줄 것도 아깝다고 생각이 딱 늘어버리면, 아, 여기 요건 이제 나 이제 슬슬 마음이 아, 안 됐다.
아, 음, 음,
그래서 아예 저는 돈 나가는 거 아예 신경을 안 써요. 그래서 손님한테 더 잘하고 손님 더 드리고 요게 더 낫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또 이게 운영을 했고 그전에도 계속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 얼마라는 거는 정해주진 않았어요.
음, 음, 음,
그냥 내가 어떤 사업을 하면서 부끄럽지 않게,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 돼야지, 명예롭게 가야지.
음,
돈만 보고 가는 것보다는 이게 작게 하는 건 뭐 대단한 걸 하는 건 아니지만서도 저보다 더 대단한 사람 많지만서도 저한테는 그냥 스스로 부끄럽지 않게 나중에 나를 돌아봤을 때 고생했다, 잘했다 정도 할 수 있는 그런 걸로 목표를 삼고 가고 있어요.
음, 음, 음. 혹시 그 이제 20대, 30대 그런 분들한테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어요? 한마디 해주실래요? 돈 벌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도
본인 기준이니까.
네네네.
예.
아까 대표님도 말씀하셨다시피 중심이 흔들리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본인의 중심이 흔들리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본인이 확신이 있어야지만 움직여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뭐든지 본인이 판단해서 움직여야 되는 게 맞고 누군가의 이야기 들어서 아 이거 좋다더라, 뭐 저거 좋다더라, 거기에 움직이고 그렇게 하다 보면 본인이 중심이 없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팔랑팔랑팔랑 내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상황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 자신을 잘 찾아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러기 위해서는 자기의 자존감을 많이 높여야 된다. 많은 데를 다녀보시고 많이 경험해보시고 생각이 있었다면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그리고 계속 생각하시면서 움직이셔야 된다. 그러면서 공부하시고 느껴보시고 그리고 또 좋은 분들도 만나야 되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장대장TV
디저트 39 화이팅!
화이팅!
아니, 우리 장대장TV 보고 우리 카페 왔어요 하면은 친절하게만 해주실 거예요?
네네. 아우, 아메리카노 한 잔 드려야죠.
아, 그냥 주면 안 되죠.
아, 진짜로 드릴게요.
그냥 주면 안 되죠. <laughs> 많이 오면 어떡해.
그러면 50% 할인해 드릴게요.
<laughs> 50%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아, 괜찮습니다.
아, 약속했습니다. 우리 장대장TV 보시고 오셨다 그러면, 디저트 39 오셨다 그러면, 예, 50% 할인을 해주겠다고 합니다.
약속했습니다.
대신에 장대장 구독 확인을 하셔야겠죠?
확인해야죠.
확인 안 하면 또 안 되죠. 확인이 돼야겠죠.
그렇죠, 그렇죠.
아, 좋습니다. 아, 약속.
네, 약속.
<laughs>